안녕하세요. 저는 충남 아산에 사는 5학년 공정환입니다. 제가 오늘 볼 책은 잃어버린 일기장입니다. 이 책의 페이지는 185쪽까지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책을 3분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의 줄거리는 그 준호가 갑자기 심장이 안 좋아져서 어느 날 심장 수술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심장 수술을 하는 데까지 거의 한 달이 걸려서 그 학교에 한 달 동안 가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많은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 준호가 아주 아끼는 블루노트라는 일기장이 있었는데 그 일기장은 준호는 학교에 놓고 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 다섯의 아이들이 있었는데 그 아이들이 거기에 모두 일기를 쓰게 됩니다. 먼저 첫 번째 이야기는 그 지우라는 가난한 아이가 있었는데 그 아이는 그 작년에 산 엄청나게 컸던 운동화가 벌써 작아져서 근데 작아졌습니다. 그래서 새 거를 사야 했는데 아직 너무 가난해서 엄마한테 말할 수도 없었는데 그날 하필 달리기가 있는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작은 운동화를 꾸역꾸역 신고 달리다가 결국엔 신발이 벗겨져서 넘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지우는 슬펐지만 그래도 집이 가난해서 어쩔 수 없어서 집에 돌아와서 엄마와 이야기를 나누게 됩니다. 그래서 어쩌다 그 지우는 커서 다짐을 하게 되었습니다. 내가 커서 엄마 하고 싶은 거 다 하게 해줄게 하고 하면서 첫 번째 일기가 끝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일기는 그 주인공이 모델이 되고 싶어서 이렇게 오디션을 봤는데 그때 배추도 그때 심었습니다. 그런데 배추도 점점 성장해가고 나 자신도 점점 그 오디션을 중심으로 점점 성장해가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그 마지막 문장으로 배추와 같이 나도 함께 성장한 것 같다라고 썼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야기는 어떤 아이가 근육맨이 되고 싶어 했습니다. 그런데 키도 작고 너무 말라서 일단은 살이 조금 있어야 그게 이렇게 근육이 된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주인공은 살이 찌려고 맨날 단백질이 필요해서 맨날 고기를 먹으려 했는데 엄마는 맨날 채소 반찬밖에 안 줬습니다. 그래서 주인공은 삐져서 그 방으로 그냥 들어가 버립니다. 그래서 주인공은 어쩔 수 없이 근육맨을 어쩔 수 없이 포기하게 근육맨이 되려면 운동을 열심히 해야 된다 생각하고 그냥 채소 반찬도 잘 먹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이야기는 어떤 아이가 방금 나온 그 근육맨이 되고 싶어 하는 아이를 좋아했는데 그 고백을 하고 싶어 했는데 고백을 할 수 꽃다발을 샀는데 그 꽃다발을 고백이 너무 무서워서 그냥 꽃다발을 버려버렸습니다. 그래서 주인공은 아니, 이거 네 번째 이야기의 주인공은 어떡하지? 친구한테 고백을 하고 싶은데 그러다가 메시지로 이렇게 고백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고백이 성공을 하여서 이 둘은 커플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이 준호가 돌아와서 애들에게 너 심장 괜찮아? 심장 상처 어떡해? 그래서 여러 이야기를 듣고 나가봤는데 막 애들끼리 싸움이 일어난 것이었습니다. 근데 상대가 싸움짱이었습니다. 학교 싸움짱이었습니다. 그래서 준호가 그 싸움짱과 이미 죽을 고비를 여러 번 넘겼으니 이 정도는 할 수 있을 거야 해서 나가봤는데 결국에는 친구들이 말려서 싸움을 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준호는 그런 사건을 겪고 나서 자신의 블루노트를 찾고 이 아이들이 쓴 글을 보면서 이 아이들의 상처를 알게 됩니다. 제가 이 책을 보고 느낀 점은 첫째, 지우가 가난한데도 이렇게 행복하게 살아나는 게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둘째, 그리고 이 네 번째 이야기에서 주인공이 고백을 못했을 땐 정말 답답하고 속상했을 것 같습니다. 셋째, 이 준호가 죽을 고비를 여러 번 넘겼다고 싸움짱과 싸우겠다고 한 게 정말 대단합니다. 그리고 궁금한 것은 첫째, 블루노트를 잃어버렸을 때 준호의 심정, 둘째, 준호가 심장수술을 할 때 준호의 심정, 그 다음에 지우가 작은 운동화를 신고 달리기를 하다가 넘어졌을 때 심정이 궁금합니다. 그리고 적용하고 싶은 것은 첫째, 마지막 이야기에서 나온 준호의 용감함입니다. 여러분도 이 책을 읽어보세요. 그럼 여러 아이들의 상처나 그런 것을 알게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